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 굉장히 오래간만에 제가 카메라를 켰는데요. 카메라 켠 이유는 피규어 하나를 소개하기 위해서죠. 약간은 특이한 피규어인데요. 일단은 대한민국 유튜브에 한 번도 리뷰가 되지 않았고 2017년도 12월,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에 일본에서 굉장히 히트를 친 피규어입니다. 자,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피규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피규어입니다. 짜잔! 아, 그래요. 박스를 까지 않은 채로 그대로 올려놨는데요. 한번 여기서부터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칼을 준비해주고요. 자, 열어보면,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열어보면, 오! 뭐가 보이네요? 뭐가 보이는데? 이야, 이게 참치 해체 퍼즐이고요. 생각보다 되게 아담하죠? 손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정도 사이즈가 돼요. 이게 13cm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개봉을 해봐야지 어느 정도 크기가 될지 조금은 실감이 갈 것 같습니다. 참치를 이렇게 놓고요. 이게 소 해체 퍼즐이죠. 아, 근데 제가 일본을 읽을 줄 모릅니다. 히라가나 가타가나를 배우긴 했는데 까먹었죠. 그래서 아마 리뷰를 할 때 구글님의 도움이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일단 이렇게 두 개 놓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실제로 피규어를 확인해보고 제가 또 가지고 놀아보는 그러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